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매서운 추위가 조금 누그러지고 기온이 조금 올라서 햇볕이 있는 낮 동안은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다들 몸 건강히 잘 계시는지요? 이월 마지막 날, 이제 곧 삼월이 되면 각 가정마다 아이들이 입학을 하고 또 개학을 해서 학교에 다니게 됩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선생님, 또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서 또 한 학기를 시작해야 되는데요. 학생들도 힘들겠지만 뒷바라지하고 또 지켜보는 부모님들도 많이 걱정되고 긴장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은 또 코로나로 아이들의 건강에 대한 염려까지 더해져서 학교에 보내는 마음이 편하지가 않을 것입니다. 제 아이도 저번 주에 같이 밥 먹은 선배가 확진이 되어서 피씨알 검사를 하고 기다리는 동안 어, 또 기숙사 이사를 하고 나서인지 목이 아프다고 해서 엄청 걱정을 했었습니다. 다행히 음성이 나왔지만 그래도 계속 조심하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대학교 들어가고 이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면 컴퓨터 앞에 가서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대면 수업을 했다고 합니다. 강의실에서의 첫 수업이 신기하기도 했지만 또 과학고 다닐 때랑 똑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사실 홈스쿨도 해보고 아이를 학교도 보내보고 둘 다 해봤지만 집에 데리고 있는 동안에는 학교만 가면 엄청 편하고 수월할 줄 알았습니다. 집에 있으면, 어, 불규칙적인 생활이 계속되고 엄마와 늘 부딪히고 학교만 가면 학교 시간표대로 공부하고 별 걱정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학교에 보내보아도 학교에서의 여러 가지 일들이, 어, 부모님들을 힘들게 하는 것을 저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개학을 하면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정말 좋은 선생님, 또 좋은 친구들, 친한 친구들을 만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가 힘들어할 경우 충분히 아이와 대화하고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새학기에 공부를 따라가고 수업을 잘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선생님, 또 친구들과의 적응 문제 그런 것 때문에 어색해하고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학기를 시작하고 삼월 중순쯤 되면 학교 설명회도 있고 학교 공개 수업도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모든 행사가 취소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학기 초에 학교에서 하는 행사에는 되도록이면 참석을 하셨으면 합니다. 만약 직장일로 참석하기 힘드시면 담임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셔서라도 선생님 안녕하세요. 누구 엄마입니다. 한 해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얘기하고 다음 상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면 됩니다.
사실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 집에 있는 시간보다 학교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집니다. 또 아이들이 학교 있을 때 모습이랑 집에 있을 때 모습, 그런 생활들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학교 생활이 궁금하기도 하고 또 간혹 가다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선생님과 언제든지 아이에 대해 물어보고 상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 설명회에 가면, 어, 한 학기 일정표를 나누어 줍니다. 물론 아이도 필요하니까 책상 위에 붙여두고 챙겨봐야겠지만 부모님도 같이 보시고 아이가 삼월에는 어떤 행사가 있는지 또 중간고사는 언제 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아이가 어릴 때나 유치원 때, 초등 때는 다 일일이 챙겨주시다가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 조금 소홀해지기도 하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갈수록 아이의 학교 시간표나 일정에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대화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시간표나 일정표를 보고 아이를 너무 다그치거나 또 간섭이 심하면 아이가 때로는 싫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새학기에 준비하면 좋은 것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새학기 시작하면 이제 계속 과목별로 프린트물, 공지사항 등 여러 가지 프린트물이 하나씩 하나씩 선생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정리를 잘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남학생들 보면 그냥 가방 안에 구겨서 넣고 확인도 안 하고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화일을 하나 구입하셔서 과목별로 프린트물이 나오면 하나씩 하나씩 구분해서 넣고 종류별로 넣어두면 잃어버리지도 않고 나중에 꺼내서 보기도 편합니다. 어, 제 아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런 화일들을 구입해서 유용하게 잘 사용을 했었습니다. 삼월은 꽃샘추위도 있고 또 환절기라서 몸이 힘든 경우도 있지만 새학기를 시작하는 아이들 또 챙기느라고 부모님들이 몸과 마음이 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직접 부딪히는 아이들이 더 불안하고 더 긴장될 수도 있으니까 아이들이 적응해 나갈 동안 따뜻하게 감싸주시길 바랍니다. 새학기를 시작하는 학부모님, 학생들 모두 건강하시길, 또 학교 생활 잘 적응해 나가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